철구의 오른팔 신태일 어떻게 지낼까요? 일출 컷, 코스염 컷, 바코드 컷, 유튜브는 컷, 전국 중학생이 뽑은 비추 채널 부동의 일 위 신태일.
우겸은 왜 이 위야?
그는 방송 중 철구보다 신태일이 재밌지 않냐? 라는 시청자 질문에 철구야 모독하지마 좆같은 새끼들아 라고 할 정도로 철구에 대한 신뢰가 대단했는데요. 그 둘은 곤지암 정신병원 흉가체험, 신태일의 똘끼 운전 등 철구와 신태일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열여덟 개의 영상을 올렸지만 모든 플랫폼에서 정지를 받은 신태일 때문에 유튜브 채널 정지. 그 후 오 년 동안 무려 백삼십사 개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며 복귀를 선언했지만 부지런한 구글 코리아 직원 때문에 일주일도 안 되어 모두 정지. 결국 라는 말과 함께 라이브 모금 방송을 진행했는데요.
저는 폐암에 걸렸다.
하지만 다음날 그의 진단서에 적혀있는 내용은 구라암. 신태일은 이 새끼들은 주작을 해야 후원을 하네 라며 시청자들을 까내렸지만 까태일 갑자기 급호감 같은 이상한 반응을 보이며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.
역시 신태일답다.
여전히 그를 찾는 팬들 때문일까요? 그는 틱톡이라는 도전을 시작했으며 며칠 전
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활동을 하겠다.
라는 라이브 방송으로 복귀를 알렸습니다.
근데 이 영상 올릴 때쯤 틱톡도 정지겠지?